혹시 고스톱 없나요? 고스톱. 어? 잠시만요. 내가 산 거 아니다. 너가 산 거야.
그렇게 혼나는 거 아니에요?
에이, 설마. 안 혼나, 안 혼나. 안 혼날 거야. 선생님! 아니, 뭐예요?
이렇게 빨리 왔어.
<laughs> 아니, 뭐예요, 지금?
아니, 아니, 시간 남았길래. 이건 뭐야 또?
아, 저희 선생님이랑 새로운 걸,
아, 이걸 여기 찍으면 어떡해요? <laughs> 아, 뭐가?
새로운 걸 좀 해보려고 이거 사왔어요.
뭘 해봐요? 뭐야 이거는? 웬 술이야 이거?
술이랑 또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. 들어가서 보시죠. 선생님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이거 웬 화표가 있어? 뭐 하는 거야?
한번 대사에 한번 따라 보려고요.
환장하겠네.
선생님 어때요? 제가 준비한 선물이?
어, 뭐, 뭐 이런 이...
인생에 한 번쯤은 쳐보지 않았을 거예요.
아니 쳐봤긴 쳐봤는데 아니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<laughs> 어?
아, 요즘 대세가 또 선생님들이랑 화투치기 아니겠어요? 너도 일로 앉아서 쳐. 들어와, 들어와. 한 세 장이면 되나 이거?
아, 예.
어떻게 하세요?
아니 치, 아, 치는 거는 칠 줄은 아는데 잘 못 치지. 내기가 뭐야 이거 그러면?
이거는 오늘 저녁밥 사기.
어, 오케이 콜. 좋았어. 열정적으로 해야 되겠는데?
맞다. 아니, 왜, 왜 가져가는 거야?
이거 선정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
아니 여기 깔은 다음에 정해야지.
아, 접으세요.
칠 줄 모르네 보니까. 왜 이거 열 장씩 왜 하는 건데?
고수.
그래서 왜 열 장씩에 세 명인데 일곱 장씩 해야지.
일곱 장씩?
아 그럼 맞고 오고.
어, 선생님 모르신다면서.
아니 모르는 게 아니고 칠 줄은 알지. 아니 칠 줄은 아는데. 응? 참 미치겠네. 뛰어.
선생님 타짜 같아요.
아니 나 못 쳐. 응, 선.
아싸, 이거 제 거죠? 옛다!
아유 먹을 것도 없네.
<laughs> 어, 찰죠?
태가 남다른데?
찰죠?
<laughs> 태가 남다른데?
찰죠?
아니 뭘 찾아.
어우, 평당 깼어.
아 참.
잘했어, 잘했어.
아니, 안 도와준다, 언니.
일, 이, 삼, 사, 오, 오 점이니까 독박. 여기 뭐야? 저기 피박에 광박이니까
몇 장, 몇, 몇 대 때리는 거야, 이거?
자, 여섯 대입니다.
맞아! <laughs> 잠깐 멍들었어요.
어디 봐. 어머, 진짜 멍들었어. 어머, 웬일이야.
선생님 반지 낀 손을 때린 거 아니죠?
아니야, 이쪽이야. 어, 멍들었어 진짜. 아니, 왜 멍들었지? 희한하네. 멍 들어온 거 아니지?
아, 예? 아니, 이게 무슨.
아니, 왜, 왜 그랬지? 그러게 왜 고스톱을 치자 그랬어. 택도 없는 소리를 했어.
어머, 세상에.
<laughs>
무릎 꿇었어. <laughs>
다음에 또 칠까?
무당과 고스톱.
<laughs> 이길 수 없는 걸로.
<laughs> 이길 수 없는 걸로.
<laughs> 아니, 살살 때려 했는데 살짝 때리면 재미가 없잖아, 일단 영상에. 어쩔 수 없었어. 리얼로 할 수밖에. 맞는 거 팍! 팍! 뭐 이런 거 이렇게 여기 여기서 뭐, 뭐 그런 거 해줄 거 아니야. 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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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글씨.
나도 찍어봐.
이거 신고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떻게 한 판을 못 이겼어?
저 산재 처리돼요?
<laughs>